26번 점 PAB가 제3사분면 위의 점일 때 점 Q-AB-a는 제 몇 사분면 위의 점인지 구하여라.
자, 이 문제는 역시 그림을 통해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1사분면이죠. 여기가 2사분면, 3, 4, 4분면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점 P는 어디 있을까요? 3, 4분면이니까 이쪽 어디 있겠죠?
네.
그리고 점 P 좌표는 A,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근데 점 Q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식이 된다고 되어 있으니까 점 Q의 좌표를 어딘가 구하기 전에 먼저 마이너스 AB와 마이너스 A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먼저 지금 현재 A는 부호가 어떻습니까? A의 부호가 어떨까요? X좌표니까 이것은 Y좌표니까 부호가 각각 어떻게 될까요? A는?
A는 0보다 작은 거.
그렇죠. A는 0보다 작죠? 그 다음 B는?
B도 0보다 작은 거요.
B도 0보다 작아요? 그렇겠죠? 여기가 마이너스고 이쪽도 마이너스니까 둘 다 이쪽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x, y가 둘 다 마이너스인 것. 이모티콘 같이 그려졌네. 어쨌든 A는 부호가 마이너스, B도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겁니다. 수학에서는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랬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A는 부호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A 부호가 A의 반대니까 부호가 0보다
작아요. 커져요.
A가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A는 부호가 반대니까 0보다 커야 됩니다.
커져요. 0보다.
자, 그렇게 돼 있고 지금 B는 0보다 작다고 그랬는데 더 어려운 건 이 부분입니다. 마이너스 A 곱하기 B 곱입니다. 이것은 A 곱하기 B가 부호가 어떻게 되느냐 문제인데 지금 마이너스 A의 부호가 지금 현재 0보다 크죠?
네.
이쪽은 플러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B의 부호는
마이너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라는 얘기죠. 그럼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곱은 부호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요.
이것의 곱은 부호가 마이너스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식 다시 써보면 마이너스 ab라는 식의 부호는 어떻게 될까요? 0보다 작다고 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지금 우리 두 가지를 구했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ab의 부호를 알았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부호도 알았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부호를 알면, 즉 여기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알았고 이쪽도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점 Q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겠죠?
네.
자, 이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문제를 계속해서 풀면 되고, 동영상을 중단하고 계속 풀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모르는 경우에는 좀 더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쪽 X좌표가 0보다 크다는 거, 또 Y좌표는 0보다 크다는 거, 0보다 작은 게 이쪽이 0보다 작은 거네요. 그렇죠? 마이너스 AB가 0보다 작다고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X좌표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는 Y좌표는 0보다 큰 플러스.
플러스.
그러면 X좌표가 마이너스니까 이쪽 어디겠죠?
네.
이쪽 어디에 있을 거고, 또 Y좌표가 플러스니까 이쪽 어디 있을 겁니다. 정확한 좌표는 모르지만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 식은 이런 식으로 될 거니까 이것은 몇 사분면인지 알겠죠?
네.
몇 사분면입니까?
2사분면이요.
네, 이렇게 풀면 됩니다.